자, 339 1학년 교과서 4과 본문 네 번째 해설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본문 1, 2, 3은 현강에서 우리가 정리를 했고요. 또 나중에 복습할 수 있도록 추가적으로 강의를, 동영상 강의도 제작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우선은 기본 진도를 충실히 나가기 위해서 지금 본문 4, 본문 5는 동영상 강의로 제공을 이번 주에 해줄 테니까 여러분들 자꾸 미루지 마시고 하루에 본문 한 파트 그리고 단어, 그렇죠? 매일 해야 되는 부분들은 놓치지 말고 진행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 네 번째 파트는, 그렇죠? 이제 대체 에너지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Pursuit of more efficient alternative energy죠. 그렇죠? 요게 대체 에너지입니다. 그렇죠? 대체 에너지 자원, 효율적인 대체 에너지 자원의 추구. 되나요? 좀 더 효율적인 대체 에너지 자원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어떤 것들을, 그렇죠? 인간들이 추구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global ban, ban은 금지죠, 금지. 그렇죠? 뭐 prohibit 이런 계열, 그렇죠? Fossil fuels 뭐에 대한, 화석 연료에 대한 세계적인 금지 조치가 gave a boost, 그렇죠? Boost를 주었다. 그러니까 활력, 속도를 높였다. 활력을 불어넣었다. 어디에? 대체 에너지 자원에. 되나요? 자, 그리고 이제 이런 대체 에너지 자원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어떤 과정이 이어지는지가 뒤쪽에 나오게 됩니다. A number of companies around the world. 전 세계의 a number of, 그죠? Many 또는 some의 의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 자체는 주어가 아니고요. 수량 형용사처럼 쓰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뒤에 나오는 companies 얘가 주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has 아니고 have, 동사의 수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되나요? 전 세계의 수많은 회사들이 have built up, 그렇죠? 만들어 왔습니다. 되나요? built up, 그렇죠? 만들어 왔어요. 좀 더 효과적인 에너지 자원을. 되시겠죠? 어떤 에너지 자원인지 얘 명사 선행사가 있고 뒤에 동사 나오니까 이것은, 그렇죠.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어떤 에너지 자원이냐면 make up for, make up for 하면 무엇 무엇을, 그렇죠? 부족한 부분을 <coughs> 보충하다, 보상하다, compensate.
for 요런 의미를 가진 동사 구 표현이죠. 되나요? 자, 무엇을 메꿀 수 있는 부족분, 그죠? 화석 연료의 부족분을 메꿀 수 있는 그런 좀 더 효율적인 에너지 자원을 have built up, build up 해왔다. 그렇죠? 만들어 왔다, 강화해 왔다. 뭐 어떤 것든 좋습니다. 되나요? 요 문장 좀 주의하세요. 지금 보이시는 the 아니고 a number of, 그리고 has 아니고 have, 그리고 관계사 that까지, 그리고 make up for라는 의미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build up 하면 쌓아서 올리는 거니까, 그렇죠? 뭐 여기서는 enforce, 강화하다 정도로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되나요? 자, 그 다음 thanks to 하면 뭐뭐 덕분에 이런 말이죠. 그래서 뭐뭐 덕분에 because of 계열이죠. 뭐 덕분에 새로운, 그렇죠? Renewable 하면 재생 가능, 다시 새롭게 할 수 있는 재생 가능한 에너지 자원의 development, 개발 덕분에 이렇게 되겠죠. They now make up, 여기서는 make up입니다. 그렇죠? They now make up. 자, 그것이 make up 하면 차지하다. 비율 얼마 정도를 차지하다. 되나요? 그런 대체 자원들이, 그죠? More than half of the country's entire power. 국가 전체 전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되었고, and this rate, and 접속사가 오면서 다시 주어 동사가 왔죠. 이러한 비율, 앞에서 말한 절반 이상의 비율이 is set, 그죠? To grow. Grow 여기에서는 <coughs> 상태가 바뀌단데요. Grow bigger니까 상태가 점점 훨씬 더 커질 것으로 be set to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되나요? Even은 뒤에 나오는 비교급을 수식하는 말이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much 계열로 바꿀 수 있고요. Very는 안 되겠죠. 됩니까? Be set to 부정사에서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이렇게 되나요? 요 문장에 thanks to와 더불어 make up의 의미 be set to 부정사 그리고 grow 다음에 형용사 그 비교급 형용사를 꾸민 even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재생 가능한 에너지 자원들은요, 뭐로부터 나왔냐면 다양한입니다. 다양한 소스로부터 나왔습니다. 여기 동사가 있고요. 이 소스에 대해 부연하는, 그쵸, 분사의 구조죠. 무엇 무엇을 포함하는 sun, wind and sea를 포함하는 됩니까? 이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은 자연을 이용했네요. 그죠? 해나 바람이나 바닷물을 포함하는 다양한, 아주 다양한 원천에서 나옵니다.
Using renewable energy. 자, 요 using이 주어죠. 그렇기 때문에 produces 동사는 단수형이 와야 되겠죠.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 요 using은 동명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현재 분사와 동명사를 구분하는 것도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정리를 한번 할게요. 자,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은 만들어내는데요. 덜 오염시키는 걸 만들어내고요. 덜 배출하는 걸 만들어냅니다. 되나요? 비교 대상이 using renewable energy와 using fossil fuels than을 기준으로 두 가지 동등한 대상을 비교하고 있으니까 앞에도 using, 뒤에도 using의 형태. 이게 병렬 구조죠. 비교 구문에. 그래서 이 using의 형태 주의하시고요. 공기, 대기나 수질 오염도 less, 덜하게, 이산화탄소의 배출도 덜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되시겠죠? 자, 넘어가서 the rapid development of renewable energy source 여기까지죠. 자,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의 빠른 개발은 help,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뭐뭐 하도록. help 목적어 목적격 보어죠. 요 meet는 meet도 되고 to meet라고 써도 무방합니다. 좀 직접적이고 강한 도움이라면 meet가 더 좋겠죠. 자, 충족시키다. 이때 meet는 뒤에 demands 목적어와 연결했을 때 <coughs> 에너지 수요를 충족시키다 이런 말이죠. Without 전치사니까 ing 오는 거 아시겠고요. Creating much pollution. 심각한 오염을 만들어내지 않은 채 에너지 욕구를 충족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되셨죠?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 뭐 특별히 어려울 것은 없을 겁니다. 자, green car market, 친환경, green이 이제 환경 친화적인, 그죠? Environment friendly, 환경 친화적인 자동차 시장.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화석연료를 사용하지 않겠죠. 자, as는 여러 가지 뜻을 가진 전치사나 접속사가 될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competition이라는 주어와 has become이라는 동사가 있으니까 일단 접속사고요. 여기에 지금처럼 상태 변화를 나타내는 동사들. 우리는 요렇게 배웠죠. 약자 이니셜만 썼습니다. 생각이 안 나면 쌤한테 물으세요. 상태 변화 동사 또는 비교급과 함께 오는 경우에 as는 뭐뭐 함에 따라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죠? 용례를 묻는 문제가 나올 수 있으므로 as도 제가 형강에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electric car market입니다. 전기죠. 전기로 가는 자동차 시장에서의 경쟁. Electronic 전자 아니고요. 전기 electric 철자 주의하시고요.
자, 점점 intense 강화되고 있습니다. 강화함에 따라서 많은 회사들은 have been struggling 쭉 노력해 오고 있습니다. struggle 다음에 to 부정사가 목적어예요. 이게 목적어기 때문에, 그쵸? 목적어 있는 겁니다. 뭐뭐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니까 have been pp 아니고 ing라는 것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만들어내려고 long lasting 하면 오래가는, 오래 지속되는 전기 자동차 배터리 되겠어요? 지속되는 이면 쌤 수동 아닙니까? last 지속되다는 자동사죠. 원래 뜻이 지속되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동이 아니라 lasting 하는 것도 주의하셔야 되겠죠. 동시에 이와 더불어서 hydrogen cars with satellite. 자, 위성과의 의사소통 장치를 갖춘 수소 자동차 역시 이 cars가 주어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 have. 또한 joined, 그죠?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경쟁에 join in 하면 어디에, 그죠? 참여하다, 접속하다 이런 말이겠죠. 자, 여기는 have joined 능동의 형태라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in 때문에 수동처럼 헷갈려 보일 수 있습니다. 이 경쟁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본문사 남았네요. 자, 조금만 더 참읍시다. They can eliminate. 그것들은 없앨 수 있습니다. <coughs> 오염된 공기. 그죠? 여기에 can eliminate가 동사기 때문에 이 공기를 뒤에서 한번 꾸밉니다. produce는 이렇게 명사를 분사가 뒤에서 수식할 때는 이 사이에, 그렇습니다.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 넣을 수 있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잘 모르겠으면 밑에 노트 참고하세요. 자, 이어서 보시면요. 뭐에 의해서 발생되어졌냐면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엔진에 의해서 발생되어지는 그런 오염된 공기의 사용을 없애줍니다. 이 they 앞에 나온 차들이겠죠. 그래서 이 문장 위치 추론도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되나요? 이게 구정보가 되니까. Heating up the green car market fever. 자, 이 친환경 자동차 시장에, 그쵸? 열기를 가열시키면서 이렇게 되겠죠. 가열시키면서 the launch of new hydrogen cars 이게 주어예요. 그리고 이제 동사죠. launch가 단수니까 is라는 것. 그리고 새로운 수소 자동차의 출시 이렇게 되죠. 출시가 기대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기대 예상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수동 되나요? 요것은 본문 3에서도 우리가 본 구조죠. 그럼 여러분 뭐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이걸 is를 주어로 바꾸어 쓰는 연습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되시겠죠? 자, 이런 출시가 help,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help 뒤에는 원형 to가 다 되니까 여기는 reduce도 되고 to reduce도 된다.
되겠죠? 뭐 하는데 도움을 주냐면 공기 오염을 줄이는데도. 그리고 결국에는 자, 요거 1번, 요거 2번 되니까 reduce와 똑같은 형태로 solve 쓴 거 보이시죠? 에너지 위기를 해결하는 데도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되나요? 자, 분사 구문의 heating으로 시작이 되었고요. 요 분사 구문을 절로 바꾸는 것도 연습해 본 다음에 자기가 직접 써보세요. 틀려도 되니까 한번 써봐. 일단 먼저 써. 쓴 다음에 그렇죠. 여기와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실 때 문법적인 부분들 정확하게 checking하면서 정리하시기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본문 4 끝내고요. 저는 곧 본문 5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